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최대한 끝까지 책임을 지겠습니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 세일카 대표 엄만호를 믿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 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모든 AS 완벽히 철저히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정말 많은 사람을 태울 수 있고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고, 그리고 차박용으로도 정말 널리 쓰이는 차량. 이 차량 하면 대한민국에서 팔리는 차량들 중에서 순위권 안에 항상 들어오는 차량이죠. 바로 카니발 차량입니다. 저희 구독자님이 애국자시죠. 다둥이 아빠라고 하시고요. 카니발 괜찮은 차량 소개 좀 시켜달라고 밑에 댓글에 또 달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대한민국의 애국을 하시는 우리 다둥이 아빠님을 위해서 카니발 차량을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니발을 검색을 해보면 너무 많아요. 저희 수원의 카니발, 총 카니발이에요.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쭉 검색을 해보니까 1947대가 나오네요. 와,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당연히 인기도 많고 신차로도 많이 팔렸기 때문에 중고차로도 많이 나왔겠죠. 신형 카니발 2020년도에 제작이 된 신형 카니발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442대가 나오네요. 이 중에서도 괜찮은 차량을 제가 추천해 드릴 건데, 항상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거래도 많이 이루어지고 저한테 구매도 많이 하십니다. 나는 묻지도 따지도 않고 카니발 차량이면 돼, 뭐 키로수, 사고, 뭐 옵션 상관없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 수원에 나와 있는 신형 카니발 가장 저렴한 차를 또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23년 뭐 이런 것들 나온 거 있죠. 뭐 70만원대, 요거는 렌트 승계나 리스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금액대는 보시지 마시고요. 300만원대도 마찬가지고요. 자, 신형 카니발 11인승의 가솔린입니다. 프레스티지 트림이고 완전 무사고의 인젝터, 플러그 교체, 오, 인젝터랑 플러그 교체 130만원 들어서 또 교환을 해놓으셨네요. 차량 상태 완전 최상으로 적어놨고요. 판매 금액은 1,880만원이에요. 금액 정말 저렴하죠. 키로수 21만 1000km 달리고 있는 차량, 성능 기록부 보실게요. 21만 1000km고요. 용도 이력 있습니다. 하지만은 뭐 프레임 쪽에 데미지 없고요. 살짝 아쉬운 판금 두 군데 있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한번 볼까요? 미세누유 다행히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상품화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광 상태 잘 나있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안 보입니다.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 실내에 브라운으로 되어 있으니까 한층 더 이쁘게 보이네요. 오, 나쁘지 않은데요? 키로수만 빼고 <laughs> 좋은 것 같습니다. LPG 차량이기 때문에 유류비는 정말 저렴하겠죠. 나는 묻지도 따지도 않고 수원에서 나와 있는 차 중에서 가장 저렴한 차를 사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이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2021년식 1,880만원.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구매하시고 만약에 문제가 생겼다 그러시면 성능기록부 상에서 안 되는 부품 플러스 소모품까지 추가 비용 없이 100% 제 자비로 모든 AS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카니발 차량 데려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골라놓은 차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020년도에 제작이 됐으니까 한 3년, 4년 정도 경과가 됐죠. 그러면 1년에 2만 킬로씩 계산해서 6만 킬로대가 정상 키로수입니다. 하지만 저는 6만 킬로보다 작은 5만 킬로대로 한번 줄여보겠습니다. 227대가 나옵니다. 이 중에서도 9인승 디젤로 검색을 해볼게요. 당연히 디젤이니까 휘발유보다는 연비가 더 좋겠죠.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71대가 나오네요. 이 중에서도 상태 좋은 차량, 자 보이시죠? 별표 표시 5대. 정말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 5대를 제가 골라놔 보았습니다. 한 대 한 대 차근차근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카니발 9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트림 완전 무사고의 신조 차량입니다. 1인 신조예요. 한 사람이 지금까지 운행하시다가 판매하신 차량이에요. 당연히 그만큼 차량 상태도 좋겠죠? 전방 충돌, 차선 이탈, 후방 카메라, 통풍 시트, 오, 옵션 좋은데요. 키도 2개 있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 2,750만원이네요. 연식 2021년식 키로수 45,000km 달리고 있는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도 괜찮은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보실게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죠. 아주 좋습니다. 외관 상태 보시면 깔끔하죠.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네요. 전방 감지기도 있고요. 엔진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여기 보시면 실내에 브라운으로 되어 있어서 이 카니발을 한층 더 고급스럽게 보여지는 것 같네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죠. 그리고 키로수 45,000km 달리고 있는 카니발. 이쪽에 보시면은 자, 열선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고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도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가죽실 상태 깔끔하고요. 2열도 보시면은 상당히 깔끔합니다. 코일 매트도 예쁘게 깔려 있고요. 핸들 사용감도 없습니다. 깔끔하네요 정말. 그리고 반자율주행 기능도 있네요. 옵션이 너무 좋은데요. 이거 차선 이탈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2열 열선 시트 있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기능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트렁크 공간 보셔도 깔끔하죠. 전체적으로 관리는 너무 잘 되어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 일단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았고요. 실내 실외 상태에 정말 퍼펙트하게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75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다음 차량 보실게요. 두 번째 차량입니다. 기아 카니발 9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트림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입니다. 이력이 없어요. 오늘 준비한 금액 2,880만원이고요. 연식 2021년식 키로수 42,000km 달리고 있는 차량. 성능 기록부 보실게요. 42,000km고요. 용도 이력 없습니다. 1인 신조기 때문에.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죠? 깔끔하죠? 외관 상태 보시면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광 상태 좋고요. 와, 디자인은 정말 잘 빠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전혀 없는 신형 카니발 차량, 샤크 핀 안테나도 있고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색상은 브라운으로 되어 있고요. 브라운임에도 불구하고 시트 상태 깔끔하죠. 핸들도 마찬가지고요. 2열도 보시면 깔끔하게 관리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반자율주행 기능 smart cruise control이 있고요. 계기판 보시면은 각종 체크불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콘솔 박스 정말 깔끔하네요. 와, 관리 너무 잘 되어 있는데 이거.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물론이고요. 미디어 상태 깔끔하고요. 여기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으로 운전석, 조수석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카니발 차량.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 있고요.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휠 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의 장점, 마찬가지로 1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았고요. 실내 실외 컨디션 정말 특 A급 차량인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가격 2,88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죠. 성능기록부상에 안 되는 부품 정말 많습니다. 거기서 안 되는 부품 플러스 소모품까지 추가 비용 없이 제가 최대한 모든 AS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차량입니다. 신형 카니발 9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트림 완전 무사고에 추가 옵션 들어가 있어요. auto sliding door, 드라이브 와이즈, 반자율주행 기능 있는 차량입니다. 컨디션 아주 좋다고 적어놨네요. 최상. 오늘 준비한 금액 2,899만원에 준비했고요. 연식 2021년식 최초 등록일 2020년 10월 20일, 연식 대비 키로수 좋죠. 39,000km 달리고 있는 차량. 성능 기록부 보실게요. 39,000km고요. 용도 이력이 있습니다. 요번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완전 무사고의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카니발. 외관 컬러는 검정색 바디고요. 와, 광 상태 좋습니다. 디자인도 너무너무 훌륭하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도 안 보이고 타이어 트레드도 70에서 80% 남아있네요. 많이 살아있습니다. 후면도 마찬가지고요. 트레드 보이시죠? 오, 실내는 베이지로 되어 있는데요. 브라운이 아니고 베이지로 되어 있으니까 한층 더 깔끔해 보이네요. 가죽 시트 상태도 깔끔하고요. 너무 좋습니다. 2열도 마찬가지고요. 3열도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좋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기능이 들어가 있는 반자율주행 기능 탑재되어 있는 카니발. 핸들에도 사용감 없고요. 계기판의 각종 체크불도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너무 깔끔하죠? 여기 보시면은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 차선 이탈도 들어가 있습니다. auto sliding door 추가 옵션 들어가 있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너무 깔끔하네요. 이 카니발 차량 하면은 뭐 차박용으로도 사실 딱이죠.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와, 타이어 트레드도 더 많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80에서 90% 이상 돼 보이네요. 휠 기스조차도 없는 차량. 세 번째 차량의 장점, 일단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auto sliding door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았고요. 연식 2021년식 연식 대비 키로수도 괜찮은 차량이에요. 오늘 준비한 금액 2,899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어느덧 마지막 차량이 되었네요. 이 차량 보면은 와, 추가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준비를 했고요. 12.3인치 내비게이션 190만원, 스타일 90만원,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60만원, power slide door 80만원, 추가 옵션 비용만 420만원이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신형 카니발 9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트림 완전 무사고의 신차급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최저가입니다. 키 2개 있고요. 무칠 차량이네요. 판금 도색도 안 들어간 차량이에요. 너무 좋겠죠. 와, 연식이 제일 좋은. 자, 오늘 준비한 금액 2,950만원이고요. 2023년식이에요. 와, 연식도 정말 얼마 안 된 차량이네요. 성능 기록 보실게요. 31,000km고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이번 참고해 주시고, 여기 보이시죠? 완전 무사고입니다. 교환 부위 전혀 없어요. 그리고 미세누유 당연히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이 차량은 구매하시고 저한테 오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조사에서 소모품 플러스 엔진 미션 보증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외관 컬러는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광상태 잘 나 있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전혀 볼 수가 없는 카니발 차량. 휠 기스도 없어요. 정말 깔끔하네요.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정말 신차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계기판에 보시면 각종 체크를 당연히 없고요. 당연히 프레스티지 트림이기 때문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기본으로 깔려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카니발. 운전석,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 보세요. 너무 깔끔합니다. 도어 트림에도 브라운으로 되어 있으니까 더 깔끔해 보이네요. 2열도 마찬가지고요. 자, 핸들 사용감 없어요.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어서 반자율주행 기능이 되는 차량이에요. 차선 이탈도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와이즈 보이시죠? 반자율주행 기능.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고요. 마지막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 일단 추가 옵션 420만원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이고요. 판금 도색도 전혀 들어가 있지 않는 카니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휠 기스도 없는 차량이었어요. 이 차량 오늘 준비한 금액 2,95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해 드리면 성능기록부상에 안 되는 부품 정말 많습니다. 거기서 플러스 소모품까지 추가 비용 없이 제가 최대한 모든 AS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나는 이 정도 예산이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 주십시오. 제가 그러면 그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